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C 뉴스룸 조유나입니다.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한때 세계 십 대 경제대국 반열에 올랐던 우리나라의 GDP 순위가 올해는 십삼 위로 하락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미국 백악관이 한국 등 쉰일곱 개 경제주체에 적용된 상호관세 유예 시한을 연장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내일부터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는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육억 원으로 제한되고 수도권 다주택자에겐 주담대가 전면 금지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특검의 출입 방식 요구가 수용되지 않더라도 예정된 조사에 출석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때 세계 십 대 경제대국 반열에 올랐던 우리나라의 GDP 순위가 올해는 십삼 위로 하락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우리나라의 GDP 규모는 지난 이천십육 년 세계 십 위권에 진입한 뒤 이천이십 년에는 구 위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와 브라질 등 신흥국이 추격하여 십이 위까지 순위가 떨어졌고 올해는 십삼 위로 내려앉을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단순히 GDP 순위가 하락하는 것보다 주력 산업이 경쟁력을 잃으며 저성장 구조가 고착화되는 게 더 큰 문제라고 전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전날 추경안과 관련한 첫 국회 시정연설을 하면서 경제, 성장을 수차례 언급하며 경제 성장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인공지능과 반도체, 바이오 등 신산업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통해 경제 재도약을 이끌겠다는 계획입니다. 미국 백악관이 한국 등 쉰일곱 개 경제 주체에 적용된 상호관세 유예 시한을 연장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상호관세 유예 시한 연장 여부에 대해 아마도 연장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내릴 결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포함한 각국과 관세율, 무역 균형, 비관세 장벽 철폐 등을 놓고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앞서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 사월 발효한 상호관세를 열세 시간 만에 중국을 제외하고 구십 일 유예한 바 있고 이는 칠월 팔일 종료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십일일 전 세계 무역 상대국과의 무역 협상 시한을 연장할 용의가 있지만 기한을 연장하는 것이 필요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전한 바 있습니다.
내일부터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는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육억 원으로 제한되고 수도권 다주택자에겐 주담대가 전면 금지됩니다. 정부는 집값 급등과 패닉 바잉 현상에 대응해 역대급 고강도 대출 규제를 발표했습니다. 실거주 목적이 아닌 갭투자와 다주택 보유자의 주택 매입은 사실상 대출이 막히며 주담대를 받을 경우 육 개월 내 전입 의무도 부과됩니다. 생활안정자금 목적 주담대 한도를 최대 일억 원으로 제한하고 신용대출을 활용한 주택 구입을 방지하기 위해 한도를 차주의 연소득 이내로 묶습니다. 디딤돌 대출, 버팀목, 보금자리론 등 정책대출 공급도 함께 축소되는데 정책대출은 서민, 취약계층의 주거 안정 지원 필요성을 감안해 연간 공급 계획 대비 이십오 퍼센트 줄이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활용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주택시장 움직임에 대응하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특검의 출입 방식 요구가 수용되지 않더라도 예정된 조사에 출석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조사실로 들어가는 장면이 외부에 노출되지 않도록 지하 주차장 출입을 재차 요청했지만 특검 측은 특혜 논란을 이유로 이를 거부했습니다. 또한 검찰 수사를 받은 역대 전직 대통령 누구도 비공개 출석한 전례가 없다는 점도 전했습니다. 특검은 공개조사 원칙에 타협은 없다며 특검팀에서는 박지영 특검보가 윤 전 대통령 측이 조사에 불응할 경우 다시 체포영장 청구를 검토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윤 전 대통령 조사에는 김홍일, 손진호 변호사가 입회하며 이들은 윤 전 대통령과 긴 인연을 맺어온 인물들입니다. 김 변호사는 윤 전 대통령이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수사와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을 받을 때 변호, 대리인단을 이끌었고 송 변호사는 비상계엄 이후 윤 전 대통령 수사와 탄핵 심판에 참여해 왔습니다. 제조업 기업 열 곳 중 세 곳이 내수 부진을 최대 경영 애로로 꼽아 이십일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비제조업 기업들도 전체의 사분의 일인 이십오 점 이 퍼센트가 경영상 가장 어려운 요소로 내수 부진을 지목하며 십 년 팔 개월 만에 최대치에 해당합니다. 최근 미국 관세와 십삼 일 발발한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 불확실한 대외 요인은 계속되고 있지만 기업들은 내수 부진을 현 시점 최악의 장애물로 밝힌 것입니다. 한은에 따르면 경제 심리지수는 이달 구십이 점 팔로 계엄 이전인 작년 십일월 수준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기준선인 백을 밑도는 수치는 과거 평균보다 경기를 비관적으로 보는 인식이 많다는 의미입니다.
서울 지하철 교대역 인근 공사 현장에서 굴착기가 가스 배관을 파손해 도시가스가 누출됐습니다. 사고는 오늘 오전 열 시 사십칠 분쯤 이 호선 교대역 십일 번 출구 근처 공사 현장에서 발생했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도시가스가 누출되면서 교대역을 지나는 지하철 이, 삼 호, 삼 호선 내외선 열차가 모두 무정차 통과 중입니다. 교대역 십, 십일 번 출구 앞 서초대로도 양방향 전면 통제됐습니다. 경찰은 교대역 출구를 통제하는 등 일대를 사람과 차량 통제가 없는 진공 상태로 만들기 위해 조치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남부지방에 폭염특보가 내려지는 등 무더운 날씨를 보였는데요. 주말에도 삼십 도 안팎의 더위가 지속되겠습니다. 습도가 높아 체감하는 더위는 더 강할 수 있는데요. 온열질환에 노출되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에도 곳곳으로 비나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토요일에 일부 중부와 전북 서해안의 비가, 내륙에는 소나기가 오겠고요. 일요일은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수도권과 영서, 충남 서북부에 비가 오겠습니다. 우선 토요일에 예상되는 비의 양을 보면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내리겠고 수도권과 충남의 오에서 십, 많은 곳은 십오 밀리미터 이상이 되겠고요. 영서와 충북 서부, 전북 서해안은 오 밀리미터 내외가 되겠습니다. 한편 소나기는 오후 한때 지나겠고요. 양은 오에서 삼십, 많은 곳은 최고 사십 밀리미터 이상이 되겠고 천둥 번개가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 이십팔 도, 대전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낮에 속초 이십칠 도, 강릉은 이십팔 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삼십 도, 대구는 삼십삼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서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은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금요일 ABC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저녁 다섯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콘텐츠 세상을 바꾸는 힘, 지금 아주미디어 그룹에 도전하세요. 아주미디어 그룹의 영문 뉴스 통신사 에이제이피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경력 기자를 모집합니다. 에이제이피는 언어와 국경의 장벽을 넘어 아시아의 다양한 뉴스를 아시아의 시각으로 제공하는 종합 뉴스 플랫폼입니다. 에이제이피와 함께 미래를 열어갈 열정을 갖춘 역량 있는 여러분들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코노믹 데일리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